사건 번호는 2023 타경 9558 아파트이고요. 매각기일은 6월 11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용인시 수지구 상현동에 위치한 현대 파인빌리지이고요. 토지 면적은 33평, 건물 면적이 61평이나 됩니다. 감정가가 7억 2,700만원 평가되었는데 최저가 반값으로 떨어져서 3억 5,600만원에 진행하고요. 경매 대상은 토지와 건물을 일괄 매각하는 방식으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우량한 아파트를 시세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취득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보시면은 3개월 전쯤에 6억 1,100만원, 감정가의 84%로 누군가의 낙찰을 받았다가 매각으로 이뤄질 뻔했으나 미납으로 이어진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까지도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은 권리분석상에 큰 하자는 없었는데요. 감정평가 현황도 봐보겠습니다. 대지권 같은 경우에는 4억 3,600만원, 건물은 2억 9천만원 평가된 사실을 알 수 있고요. 아까 미납한 사건이기 때문에 이 물건을 입찰하려고자 하시는 분은 재매각 사건이므로 매수신청 보증금을 20% 납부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건축물 현황으로는 주 용도가 공동주택으로 되어 있으며 착공일자는 97년, 사용승인일자는 99년으로 약 2년 동안 지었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 모두 양호한 수준이며 지상층수는 9층, 지하층수 1층이 있는 그런 아파트이고요. 임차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해서 임차인 권리분석 같은 경우에는 낙찰자가 신경 쓸 부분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경매 함정 중에 하나이죠. 외국인 체류 확인서 해당 사항 없다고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간혹 저한테 주거용 부동산에서 모든 물건에 대해서 외국인 체류 확인서 열람을 해야 되나요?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주거용 부동산은 전입세대 열람 그리고 외국인 체류 확인서 열람 두 가지 필수입니다. 등기부 권리분석도 봐보겠습니다. 보시면 소유권, 근저당권 2건, 가등기, 압류, 가압류, 임의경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경매가 끝남과 동시에 경매 등기는 말소 촉탁에 의해서 소멸하는 등기이고 소유권은 빼앗기는 권리이니까 당연히 사라지게 되고요. 나머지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어서 후순위에 있는 근저당권과 가압류는 모두 소멸하는 등기이고요. 나머지 이제 가등기가 소멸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가등기 같은 경우에는 22년 1월 24일에 매매 예약으로 돼가지고 25일날 등기가 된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 있는 가등기가 후순위이지만 인수된다고 한다면은 17년도 4월 18일에 신한은행에서 근저당권을 설정할 당시에는 여기에 있는 후순위 가등기가 미래에 등기될 줄 모르고 2억 9,700만 원이라는 권리금액을 설정하면서 대출을 해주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등기가 인수라고 한다면은 신한은행에서 채권 최고액만큼 보존할 수 없고 신의성실의 원칙에 어긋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가등기가 당연히 소멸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낙찰자가 아무것도 인수하지 않고 등기부등본 내용도 깔끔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대장상의 위반 건축물 내용도 보여지지 않고 경매 목적물과 똑같은 명칭과 호 명칭도 확인을 하였습니다. 대지의 위치와 지번, 도로명 주소가 등기부등본과 일치하는지 확인하였으며, 참고로 이렇게 왜 1필지, 왜 2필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확인하셔야 됩니다. 건축물의 용도가 아파트이며 면적도 203제곱미터 확인하였습니다. 소유자 현황으로도 아까 보셨던 등기부등본의 소유자 김해모 씨가 소유권 지분을 100% 가지고 있다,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였고요. 따라서 건축물 대장에서도 특별한 내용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감정평가 같은 경우는 23년도 10월경에 이루어진 사실을 알 수 있고, 그 당시 감정평가는 7억 2,700만 원으로 평가되었습니다. 건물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죠. 부자들이 많이 거주할 것으로 보여지는 아주 우량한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건물 외벽에는 현대아파트라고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 보이시는 사진은 호별 배치도와 내부 구조도입니다. 보시면 방이 총 하나, 둘, 셋, 넷, 5개 있고요. 드레스룸과 전실이 나와 있습니다. 화장실은 총 2개로 보여지고 주방 겸 거실, 그리고 별도로 주방이 안쪽에 또 구성이 되어 있는 아주 고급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 현황조사서에서 임대차 관계는 0명이고 점유관계도 미상이다, 이러한 내용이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 최선순위 설정된 17년도 4월 18일에 근저당권이 살아있음을 확인하였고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그리고 등기상 인수한 조건과 매각에 따라 설정된 것으로 보는 지상권의 개요, 비고란 모두 아무것도 없는 깔끔한 물건임을 매각 물건 명세서라는 공식적인 법원의 서류를 통하여서 확인하였습니다. 문건 접수 내역에서 보시면은 유치권 신고라던가 임차인으로서 배당 요구한 사실 등 특별한 내용도 보여지지 않는 깔끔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저희 물건지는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좌측에는 신분당선 성복역이 보여지고 우측에는 수인분당선 보정역이 위치해 있지만 버스로 이동해서 환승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물건 같은 경우에 좋은 점이 지금 이쪽에 이렇게 표기되는 부분이 용인 플랫폼시티 부지입니다. 근데 보시면은 지금 산업용지도 인근에 위치해 있고 일자리가 많이 들어선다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은 저희 물건지도 직주 근접으로 산업용지, 일자리까지 다닐 수 있는 위치라고 보여집니다. 또 이렇게 큰 부지가 개발이 되고 나면 인근의 지가 상승이 무조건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또한 교통 호재도, 교통도 훨씬 좋아지기 때문에 그런 점까지 좀 염두에서 같이 보시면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일대가 진짜 현재는 논밭으로 아무것도 없는 허허벌판이지만 천지 개벽한다는 것이죠. 지금 이 부지가 얼마나 큰지 이 아래쪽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엄청나게 큰 개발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말로만 하는 그런 일반적인 부지가 아닙니다. 따라서 이 물건에 입찰하려고자 하시는 분은 용인 플랫폼시티의 개발 호재와 연계해서 보시면 훨씬 좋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잘 모르시는 분도 현재 지금 반값으로 이 경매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입찰하셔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종전에 미납한 사람은 시세 파악에 실패를 한 것인데요. 유사 물건 시세를 봐보겠습니다. 현재 저희 물건의 감정가가 7억 2,700만 원이고 거래가 이뤄진 것은 가장 최근에 5억 4,500만 원으로 거래가 이뤄진 사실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낙찰을 6억 1,100만 원으로 받았으니까 좀 비싸게 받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미납으로 이어진 사실로 보여지고요. 시세 파악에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최저 호가 기준으로는 매매가 6억 5천만 원에 나와 있는 사실을 알 수 있고, 그런데 저희 경매 물건의 최저가가 지금 3억 5,600만 원을 진행하니까 5억 5천만 원이 시세라고 본다고 하더라도 이건 23년도 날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건의 시세를 약 6억 정도로 보수적으로 감안을 한다고 하더라도 현재 경매 물건의 최저가가 3억 5천만 원이니까 시세 차익은 최소 2억 5천만 원 정도로 보여지고요. 경매 요약도 봐보겠습니다. 수지구 상현동 생활권에 반값으로 유찰되어 시세 차익은 약 2억 5천만 원 예상됩니다. 인수하는 권리는 없어 보이고 현장 조사는 필요해 보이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이나 카카오톡 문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